안녕하세요. 북앤힐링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 올릴 책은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 입니다. 지은이는 팀 페리스입니다. 이 책의 처음 시작 페이지에 스티브 잡스의 글이 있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십삼 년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나 자신에게 묻곤 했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그래도 오늘 하려던 일을 하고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연달아 아니요? 라는 대답이 며칠 계속 나올 때는 뭔가 변화가 필요한 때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스티브 잡스 이천오 년 스탠포드 대학교 졸업식에서. 이 책의 스텝 원의 제목은 적게 일하고도 많이 벌 수 있다 입니다. 저자는 이 책이 어떤 점에서 특별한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째, 나는 문제를 파악하는 데는 많은 시간을 쓰지 않을 것이다. 당신이 시간 부족, 스멀스멀 밀려드는 불안감, 또는 이런 것들 최악이라 할 수 있는 성취감 없는 일을 하면서 그런대로 나쁘지 않은 편안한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고 가정할 것이다. 이 중 마지막 고민이 가장 일반적이면서도 또 가장 방심해서 안 되는 문제다. 둘째, 이 책은 절약에 관한 책이 아니다. 나는 오십 년 후에 백만 달러를 위해 매일 마시는 포도주 한 잔을 포기하라는 따위의 충고는 하지 않는다. 오늘의 즐거움이냐 미래의 돈이냐를 놓고 고르라고 윽박지르지도 않는다. 나는 여러분이 둘 다 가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이 책의 목표는 재미와 수익 모두를 얻는 것이다. 셋째, 이 책은 당신의 꿈의 직업을 찾는 데 필요한 책이 아니다. 나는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완벽한 일자리란 가장 짧은 시간 일하는 것이라고 간주하겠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무한한 성취감을 주는 일자리를 절대로 찾지 못한다. 그러므로 이 책에서는 성취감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 이 책의 목표는 시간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면서도 수입은 저절로 생기게 하는 것이다. 이제 당신을 혁신시키기 위해 사용할 단계별 과정을 알아보자. 디 단계.
Definition의 첫 글자인 정의, D 단계에서는 기존의 잘못된 상식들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새로운 게임의 법칙과 목표를 알려줄 거다. 여기서는 자기의 패배적 태도를 바꾸면서 상대적 부라든가 긍정적 스트레스 같은 개념들을 설명하겠다. New rich는 누구며 그들은 어떻게 일하는가? 이 단계에서는 뒤에 나올 세 가지 단계를 말하기 전에 전반적인 라이프스타일 디자인의 기본 원리에 대해 설명할 것이다. 이 단계 Elimination, 제거의 첫 글자인 이 단계에서는 시간 관리에 관한 케케묵은 기존 관념들을 완전히 뿌리 뽑을 것이다. 이 단계에서는 내가 이탈리아 경제학자의 말을 활용해 사십팔 시간 내에 하루 열두 시간 근무를 하루 두 시간 근무로 바꾼 방법에 대해 꼼꼼히 알려주겠다. A 단계, Automation, 자동화의 첫 글자인 A 단계에서는 환차익 거래, 아웃소싱, 무결정 규칙을 이용해 현금을 자동적으로 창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한다. L 단계, Liberation, 해방의 첫 글자인 L 단계는 세계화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기동성 선언문이라 할 수 있겠다. 이 단계에서는 상사로부터 벗어나 멀리서 완벽하게 업무를 처리하는 방법과 함께 미니 은퇴의 개념을 소개할 것이다. 숨을 한번 깊게 들이쉬라. 이제 나의 세계로 당신을 인도하겠다. 그리고 기억하라. 천천히란 단어를 재미있게 즐기자. 나머지는 저절로 따라올 것이다. 스텝 일. 정의를 위한 D. 적게 일하고도 많이 벌 수 있다. 당신이 인생에서 통제할 수 있는 W의 개수에 따라 돈은 실질적인 가치면에서 몇 배로 늘어날 수 있다. 무엇을 하고, 언제 하고, 어디에서 하고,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말이다. 나는 이것을 가리켜 자유증폭 승수라 부르겠다. 선택의 권리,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힘이다. 이 책은 가장 적은 노력과 비용으로 이 같은 선택의 권리를 찾고 모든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다.
저자는 흥분이야말로 실질적인 의미에서 행복의 동의어고 당신이 추구하려는 노력해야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흥분은 만병통치약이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열정이나 행복을 추구하라고 권할 때 사실 그들은 똑같은 하나의 개념에 주목한다. 그건 바로 흥분이다. 다시 우리 이야기로 되돌아오자. 당신이 물어야 할 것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목표가 무엇인가가 아니라 무엇이 나를 흥분시키는가 이다. 스텝 투. 제거를 위한 이. 단순함이 답이다. 에서는 팔십 대 이십 법칙과 무의미한 일에서 벗어나기가 나오는데요. 팔십 퍼센트의 결과는 이십 퍼센트의 원인으로부터 나온다. 팔십 퍼센트의 결과는 이십 퍼센트의 노력과 시간으로부터 나온다. 팔십 퍼센트의 회사 이익은 이십 퍼센트의 제품과 고객으로부터 나온다. 팔십 퍼센트의 주식시장의 이익은 이십 퍼센트의 투자자와 이십 퍼센트의 개인 포트폴리오에 의해 달성된다. 여기서는 당신이 가진 비효율적인 점들을 찾아 제거하고 당신의 강점을 발견해 최대한으로 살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텝 쓰리. 자동화를 위한 A. 자동화된 돈벌이 수단, 뮤즈 만들기. 여기서는 이런 글이 나오는데요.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데 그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인터넷을 이용해 당신이 염두에 둔 종류의 제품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위탁 제조업체에 연락해보라. 예를 들어 변기 청소액을 생산하는 업체를 찾을 수 있어 소개받고 싶다면 관련 제품인 변기 생산업체에 전화를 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그래도 여전히 소득이 없다면 관련 산업협회와 연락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동의어와 기구와 협회 등의 단어를 조합해 구글에서 검색해보라. 또 위탁 제조업체를 소개받으면서 업계 전문지의 이름도 알려달라고 부탁하자. 업계 전문지에는 대개 위탁 제조업체의 광고와 나중에 당신이 가상구조를 만드는 데 필요한 관련 서비스 제공업체의 광고가 실려있기 때문이다. 스텝 사. 원할 때 일하고 살고 싶은 곳에서 산다. 해방을 위한 L.
저자는 여기서 삶은 즐기기 위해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나는 삶은 즐기기 위해서 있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라고 믿는다. 누구나 이 두 가지를 위한 자신만의 수단을 가지고 있고 이 수단은 시간이 흐르면서 변하기 마련이다. 어떤 사람들은 고아들과 함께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음악을 만드는 것일 수도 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결론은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끝까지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답이 만인에게 두루 적용되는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애와 즐거움에 중점을 두는 것을 이기적이며 쾌락주의적이라고 비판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삶을 즐기면서 남을 돕는 것 또는 자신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면서 더 큰 가치를 찾아 나가는 것, 불가지론자이면서 도덕적인 삶을 영위해 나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양립 가능하다. 하나가 다른 하나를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다. 이 점에서 우리의 의견이 일치한다고 가정해보자. 그래도 여전히 한 가지 질문이 남는다. 바로 삶을 즐기면서도 나 자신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려면 남는 시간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다. 나는 모든 사람에게 딱 맞는 한 가지 답을 줄 수는 없다. 하지만 내가 인터뷰를 통해 만난 성취감을 느끼며 사는 수십 명의 뉴 리치들이 한 말에 비추어 볼 때 여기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다. 바로 끊임없는 배움과 봉사이다. 봉사는 생명이나 환경을 구하는 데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다. 이는 삶을 개선하는 데도 해당될 수 있다. 만약 당신이 음악가로서 수천 명 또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을 미소 짓게 한다면 나는 이것을 봉사라고 본다. 당신이 교사로서 한 아이의 인생을 더 낫게 변화시킨다면 세상은 개선된 것이다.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은 더 많은 생명을 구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지금 당장 멈춰야 할 아홉 가지 습관을 말하고 있는데요. 일 번, 알 수 없는 번호의 전화는 받지 마라. 이 번, 아침의 첫 번째 일로 또는 저녁의 마지막 일로 이메일을 보내지 마라. 삼 번, 명확한 안건이나 끝나는 시간이 정해지지 않은 회의나 전화에는 동의하지 마라. 사 번, 사람들이 횡설수설하게 하지 마라. 오 번, 일상적으로 이메일을 체크하지 마라. 육 번, 수익은 높지 않은 반면 요구가 많은 고객과 의사소통을 많이 하지 마라. 칠 번, 우선순위를 정해라. 팔 번, 휴대폰이나 노트북을 손에서 내려놓아라. 비업무적인 관계 유지나 활동을 위한 공백까지 일로 채우려고 하지 마라. 입니다. 그리고 주 네 시간 일하며 살기의 실제 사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 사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서른일곱 살로 열세 개의 서브웨이 프랜차이즈를 가지고 있다. 칠 년간 가맹점 운영을 계속해오고 있다. 이 책을 읽기 전까지 나는 일주일 내내 일하기의 제왕이었다. 과거에 종업원으로서 일했던 것과 다르게 일해본 적이 없다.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는 절대적으로 나를 해방시켰다. 말 그대로 그 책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일주일 내내 일하기에 중독되어 있던 나를 치료하기 시작했다. 나는 항상 대기 상태에 있었고 어디든 진정으로 참석해 본 적이 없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곳에 참석한 다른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보다 휴대폰 숭배자가 되어 혼자서 바쁜 시간을 보냈다. 휴일은 이메일 쓰나미와 전투를 하는 원격 근무일이었다. 이 책은 내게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공했고 나는 사업을 하나의 제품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원래 목적을 개인으로 투자한 시간 대비 불규칙한 수입을 제공하는 차원에서 생각하게 되었다. 그런데 최종 목표는 나 자신의 만족과 나의 활동과 계획에 대한 완전한 자율권 획득이었다.
그래서 이제는 원래 목적을 추구할 때가 되었다고 스스로에게 말을 하고 행동에 나섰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일들을 했다. 항상 업무 중이었던 일주일을 사 일간 이십 시간으로 대폭 줄였다. 즉시 월요일 휴무를 시작해서 근사한 삼 일간의 주말 휴일을 보내기 시작했다. 금요일은 다음 표적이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근무했다. 이렇게 단축된 주중 구속된 업무 시간에는 모든 것을 팔십 대 이십 필터를 통해 재평가했다. 그랬더니 팔십 퍼센트 중 오십 퍼센트는 순전히 헛일이었고 남은 오십 퍼센트는 내가 급여를 주는 누군가가 대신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발견했다. 멋졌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은 어떤 사유로 급여를 올리거나 비용을 낮추는 등이 전부다. 그 외에 다른 사람의 일이다. 누구나 절반만 임신 상태가 될 수는 없다. 그래서 나는 업무를 해야 할 때는 하고 쉴 때는 쉰다. 쉴 때 내게 연락을 하려면 운이 좋아야 한다. 나는 아직 핸드폰을 들고는 다니지만 이메일 수신 기능은 꺼져 있다. 이메일 자동 수신 기능은 현대 인류에게 방해라는 개념의 골칫거리일 뿐이다. 이메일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기능한다. 그 외에는 대기 상태로 기다려야 한다. 내 이메일 자동 응답기는 이 주간 수신되는 이메일 중 오십 퍼센트를 감소시켰다. 의미 없는 쓰레기를 보내던 사람들은 응답이 전혀 없자 수신인에서 나를 제외시켰다. 나는 간결하고 짧은 할 일 리스트를 작성했고 시간 제한이 있는 것들을 업무 달력에 넣었다. 내가 우선 처리해야 할 중요 사항들을 미리 결정해 놓았기 때문에 할 일 리스트가 수신함의 다른 메일들보다 우선하여 내 관심사가 되었고 나머지는 기다리게 하면 된다. 아마도 예전 같은 모습으로도 그럭저럭 살아갈 수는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책의 메시지는 나 같은 자영업자가 반드시 귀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사장이 없고 업무 생활과 가정생활에 명확한 구분이 없는 사람들은 일주일 내내 일하기의 함정에 빠지기 쉽고 운영하는 사업이 가차없이 그 함정으로 끌고 들어가는 트랙터가 될 수 있다. 이 책이 바로 해독제이다. 영국의 한 자영업자가 이렇게 썼습니다. 이 책은 모호한 방향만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실제 방법들을 친근하고 명쾌한 말투로 설명하는 게 마치 인생 경험이 풍부한 친구의 얘기를 듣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위대한 구독 누르기는 상당한 행복을 끌어들이고 불멸의 좋아요 누르기는 엄청난 행운을 불러옵니다. 감사합니다.